Cellpia Global Platform.
얼굴 주사는 피부 노화 방지, 자가세포 재생, 콜라겐 및 엘라스틴 생성에 탁월한 효과를 가지고 있습니다. 피부에 생기를 불어넣고 탄력을 증진시키며 주름 개선에 도움을 줍니다. 베리굿 성형외과 대표원장 임영민입니다. 베리굿 성형외과는 환자의 아름다움을 추구하는 성형외과로 분야별 성형외과 전문의가 네 분이 계시며 한 명의 이비인후과, 한 명의 유방외과 전문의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우리 병원은 단순히 외면의 아름다움뿐만 아니라 기능적인 질환 개선에서도 주력하고 있어서 종합적인 성형외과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또한 베리굿 성형외과는 환자의 아름다움을 근본적으로 향상시킬 수 있는 다양한 시설과 프로그램을 도입하고 있습니다. 특히 줄기세포 시스템의 도입을 통해 환자의 피부, 근육, 조직 등의 시간을 되돌릴 수가 있습니다. 우리는 항노화 프로그램을 구축하고 환자의 근본적인 아름다움에 도움을 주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줄기세포는 비교적 간단한 시술로 본인의 자연적인 자원을 활용하여 확실한 변화를 가져오면서 부작용의 위험이 최소화가 되는 장점이 있습니다. 이는 환자들에게 수술적인 개선과 함께 자신의 아름다움을 최대한 끌어올릴 수 있는 시간으로의 회귀를 의미합니다. 그리고 미라셀의 줄기세포 시스템은 다른 줄기세포 시스템보다 더 우수하고 안전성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국내 및 해외 특허 기술을 통해 안전하고 질 좋은 줄기세포 분리가 가능하며 다양한 국내 기관들로부터 안전성을 보장받고 있는데, 이는 환자의 안전을 최우선으로 생각하는 우리 병원과 가장 적합한 플랫폼이라고 판단됩니다. 환자의 안전을 고려하며 미라셀의 줄기세포 시스템을 도입함으로써 최상의 결과를 얻을 수 있을 뿐만 아니라 부작용의 최소화와 안전성을 확보할 수가 있습니다. 이는 환자들에게 믿음과 신뢰 있는 경험을 제공하여 의료 뷰티의 새로운 표준을 제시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많은 환자분들이 줄기세포에 큰 관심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는 혈액에서 선별된 좋은 성분의 줄기세포들을 활용하여 내부에 손상된 혈관, 혈액 공급, 면역력 감소, 재생 능력의 강화, 항노화 등과 같은 현대사회를 살면서 놓치기 쉬운 다양한 측면을 개선할 수 있다고 여겨지기 때문입니다.
줄기세포는 성형외과 영역뿐만 아니라 고령화 시대에 진입함에 따라 항노화, 안티에이징에 대한 내적 건강, 이너 뷰티에 대한 관심도 상승하고 있습니다. 해외 및 국내에서도 줄기세포를 활용하여 노화를 예방하고 아름다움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인식이 증가하고 있습니다. 이로 인해 환자들은 줄기세포를 통한 치료를 찾고 있으며 이는 병원의 매출적인 부분에서도 상당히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환자들이 줄기세포에 대한 기대와 수요가 높아짐에 따라 이에 특화된 치료 및 서비스를 제공하는 병원은 현대 의료 분야에서 높은 평가를 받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베리굿 성형외과에서 제공하는 줄기세포 시술은 크게 세 가지로 나뉩니다. 정맥주사, 얼굴주사, 탈모주사입니다. 특히 정맥주사와 얼굴주사는 동시에 시행이 가능하며 다양한 효과를 제공합니다. 얼굴주사는 피부 노화 방지, 자가세포 재생, 콜라겐 및 엘라스틴 생성에 탁월한 효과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를 통해 피부에 생기를 불어넣고 탄력을 증진시키며 주름 개선에 도움을 줍니다. 또한 정맥 주사를 통해 면역력과 치유 능력이 강화하여 전체적인 건강 상태를 향상시킬 수가 있습니다. 줄기세포의 자가세포 재생 효과는 다른 어떤 시술보다도 피부 안티에이징에 뚜렷한 효과를 제공합니다. 이는 피부의 재생과 활력을 촉진하며 미세한 주름이나 피부 손상을 개선하여 환자들 사이에서 매우 인기가 높은 시술 중의 하나입니다. 베리굿 성형외과는 이러한 다양한 효과를 통해 환자들에게 아름다움과 건강을 동시에 제공하고 있습니다. 네, 줄기세포 치료 사례는 예전에 제가 안면거상과 같이 줄기세포 지방이식, 줄기세포 주사를 같이 시행한 그 인도네시아 환자분이 한 분 계셨습니다. 수술할 때 당시에 수술을 잘 마무리하였고, 어, 치료가 마무리된 다음에 귀국하셨었는데, 어, 삼 개월 후에 제가 다른 일정을 통해서 인도네시아 방문할 그 계획이 있어서 방문하였다가 환자를 다시 만나게 되었는데요. 어, 못 알아볼 정도로 굉장히 젊어지신 그 얼굴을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분이 가장 기억에 남는 줄기세포 시술 환자분이신 것 같습니다. 베리굿 성형외과는 새롭게 도입된 미라셀 줄기세포 시스템과 고압산소 시스템을 통해서 환자들에게 높은 수준의 안전과 수술 회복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이 외에도 트렌디하고 혁신적인 시술들을 적용하여 환자들의 만족도를 높이고 있습니다.
우리는 각 분야에서 최고의 의료진과 협력하여 체계적이고 효과적인 항노화 진료 시스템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이를 통해 환자들은 더 나은 결과와 안전한 시술을 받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베리굿 성형외과는 앞으로도 첨단 의료기술 도입과 전문 의료진의 조화로 환자들에게 안전하고 효과적인 치료를 제공하여 더 나은 아름다움의 가치를 경험할 수 있도록 해드릴 것을 약속드리겠습니다. 베리굿 성형외과는 셀피아 글로벌 플랫폼과 함께합니다.
미라셀.